오늘은 지수의 겨울 브이로그입니다, 여러분. 스키장에 가서 보드를 탈 건데요. 못 일어나고 계속 스키장을 <laughs> 엉덩이로 걸어 다녔던 <laughs> 기억이 있는데 옆에서 친구가 웃네요. 네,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목표는 엉덩이로 기어다니지 않기. 꼭 일어나서 보드를 타기가 첫 번째 목표고요. 두 번째 목표는 좀 이렇게 멋있게 S자 곡선을 그리면서 내려오는 <laughs> 것을 이 카메라에 담는 게 제 목표예요. 네, 친구한테 꼭 잘 찍어달라고 한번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스키장에 거의 다 왔어요. 지금 앞에 스키장이 보입니다. 따라라라 따. 이거. 아. 우와, 우리의 콘도. View가 <laughs> 주차장 view예요. <laughs> View는 바로 주차장 view. 원래 못하는 사람들은 장비빨이라는 말이 있듯이 친구가 그래서 엄청나게 장비를 여러 개를 챙겨왔는데 고글이 엄청 커요. 짜잔. 또 나홀로 집의 그 도둑들처럼 이렇게 모자, 이거 서태지인데? 귀를 잘 막아주고 다 가리고 이거를 딱 써주면 바로 서태지가 됩니다. 여러분, 저거 보세요. 역시 스키는 야간 스키. 의류 대여를 하러 가볼까요? 저 의류 대여 하려고 하는, 잠시만요.
의류는 야간 거 10,000원이고요.
블랙 좋아. 신발 신다가 지금 진이 다 빠졌어요. 오늘의 날씨는 초미세먼지가 좀 나쁘다곤 하지만 이렇게 잘 가리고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드디어 모든 준비를 마쳤고요. 저는 이제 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이제 타러 가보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저는 앉아서 못 일어나기 때문에 꿀팁이에요, 여러분. 이렇게 엎드려서 마감까지 끝까지 다 타고 숙소로 콘도로 돌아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코랑 얼굴이 지금 새빨개졌어요. 손도 새빨개지고 그만큼 진짜 열정적으로 엄청 열심히 놀았는데요. 오늘 진짜 밤은 꿀잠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짜잔! 다음날 아침입니다. 아침에 일어났더니 눈이 와서 이렇게 설국이 펼쳐져 있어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바로 가져와서 찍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점심으로 그 유명한 유천 막국수를 먹으러 왔어요. 유천 막국수. 보시면 요 안에
어, 추워. 안녕하세요. 좀 안으로 들어올까?
짜잔!
너무 추운데?
여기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. 짜잔! 유천 막국수, 물 막국수가 나왔고요. 비빔 막국수도 나왔어요. 가까이 가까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섞어서.
국수가 나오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야. 이 정도면 대기업 아니야? 감사합니다. 네.
어제 스키 타고 지금 온몸이 뻐근한 상태예요. 그래서 화장도 못하고 바로 먹으러 <laughs> 왔습니다. 끝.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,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저는 이제 서울로 올라가려고 커피를 한 잔 사서 이제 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지수의 겨울 휴가 브이로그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. 저는 또 재밌는 영상을 찍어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봐요. 안녕. 아 맞다. 웨더뉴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려요. 안녕.